지난해 구월 전주 완주 통합이 무산되면서 시내버스 요금 단일화도 폐지됐는데요. 완주군이 버스 요금 단일화를 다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오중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완주군에서 전주시까지 시내 버스를 타고 나오려면 요금이 적지 않습니다. 구간에 따라 추가 요금을 내야 하기 때문에 운주면 같은 완주 북부권에서는 최대 칠천백 원까지 듭니다. 기본 요금 천이백 원에 여섯 배나 됩니다. 완주군은 민선 육 기 첫 사업으로 시내 버스 요금을 천이백 원으로 단일화하는 방안을 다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완주 지역 어느 곳 또 전주시까지 올 수 있어서 어, 주민들 불편이 해소되고 또 전주와 완주와의 상생 교류 발전도 기대됩니다.
완주군은 앞으로 전주시와 협의를 거쳐 단일 요금제에 필요한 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빠르면 추석 전인 다음 달부터 단일 요금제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버스 요금이 다시 단일화되면 완주군민의 전주 장보기와 전주 시민의 완주 나들이가 늘어나 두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완주군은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과 장애인 임산부 등 교통약자에 대한 단계적 무상 버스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중호입니다.